안녕하세요, 재욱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환 목검을 깨고 카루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카오스 반반을 잡을 거예요. 예, 무기가 없으면은 방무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, 어쩔 수 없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무가 없으면은 대부분 예, 환목검을 딱 끼워주고 예, 꼈습니다. 지금 스공은 백육십만 나오네요. 아, 백칠십, 거의 백팔십만 정도 나오네요. 뭐야? 아! 예, 예, 없던 걸로. 예. 음, 음. 아무도 모를 거야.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댐지 그냥 예, 뭔가 그렇게 많이 <laughs> 차이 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. 뭔가. 뭐지? 점프, 오케이. 오! 이건 좀 빼줘야 되겠죠? 점프할 때가 됐는데. 아이고. 점프. 오, 이게 효과음을 켜니까 음, 이 소리 잘 들려서 점프하는 소리가 다 나네요. 오, 두 방? 나쁘지 않네. 오씨, 아파, 아파. 왜 이렇게 아파, 여기. 점프. 점프. 아, 지금 마이크가 잘 들릴지 모르겠네요. 이게 생방송을 한번 하면은 알 수 있는데, 아, 생방? 예, 스트리밍을 하면 알 수 있는데, 오씨, 방금 죽을 뻔했네. 뭐야, 왜 저기 있어? 오, 맞다, 이거 작은가? 오! 오! 씨. 오! <laughs> 맞아, 저거 분홍 색깔만 아니면 안 죽는데, 예, 깜빡했었네요. 매그너스 때문에. 이게 공포증이랄까? 예, 그런 게 살짝 생겼기 때문에. 어디나, 어이구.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던 걸로. 아, 근데 왠지, 왠지 못 깰 필이네요? 살짝. 여기 패턴이 어려운 건 아닌데 좀 운이 많이 따라요. 밀치는 것 때문에. 어, 자리 안 좋다. 어, 여기도 안, 춥. 네, 밀릴 거면 차라리 이런 데서 밀리는 게 훨씬 낫죠. 오, 오, 딱 좋습니다. 이번 거 킬 각이죠? 어이구. 예, 환목검 들고 잡을 수 있었네요. 예, 생각보다 <laughs> 예, 쉬웠던 것 같습니다. 음, 보공 백, 백오십사만에 방무 칠십칠, 수공은 백육십육만 인데 함정은 예, 스킬 레벨이 오십이라는 그런 함정이, 네. <laughs> 네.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